뱀 중에 뱀, 능구렁이. 간혹 다른 뱀을 잡아먹을 만큼 우리나라에서는 왕뱀이라고 지칭하는 능구렁이. 뱀 중에서도 성격이 고약하다는 능구렁이. 독은 없지만 성질이 사나워 다른 뱀들과 합사하면 물어 죽이거나 잡아먹는 등 사회성이 없는 뱀이 바로 이 능사입니다. 또한 자신이 배가 고프지 않아도 보이는 먹이들을 전부 죽여놓기도 합니다. 능구렁이의 몸의 색깔은 흑갈색, 적갈색의 빛깔을 지니고 있습니다. 크기는 최대 120cm 정도 크기까지 자라난다고 합니다. 주로 밤에 생활을 하는 야행성 종류이기 때문에 눈이 작은 것이 특징입니다. 햇빛을 싫어해 낮에는 그늘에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늘을 찾아 이동하곤 합니다. 또한 능구렁이의 먹이로는 개구리나 쥐, 작은 새, 뱀, 물고기 같은 것들을 잡아먹습니다. 이빨이 작기 때문에 사람이나 큰 동물이 능구렁이에게 물려도 큰 상처를 입지 않는다고 합니다. 특히 독이 있는 두꺼비를 잡아먹어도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능구렁이. 두꺼비를 잡아먹은 능구렁이를 술로 담궈 먹기도 한다고 합니다. 속담에서는 능구렁이가 다 되었다고 하면 모든 것을 잘 알면서도 모르는 채 하면서 실속을 차리는 것을 가리키고 능글능글한 능구렁이다 라는 말은 솔직하지 못하고 음흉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뱀 중에 왕뱀이라고 지칭하는 능구렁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을 여는 다큐멘터리의 정석. 모든다큐TV.